행정실 법제화는 제19조 초중고교육법 제19조 제2항에는 교원 외에 학교 운영에 필요한 행정직원 등 직원을 둔다라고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바와 같이 행정실을 실제로 폐쇄한 학교들이 나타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실에 근무하고 있는 일반직 공무원들의 사기저가 굉장히 시급하다, 심각한 수준이다라는 때부터 12년 동안 자동 폐기되어 왔던 이 법안은 반드시 올해 이번 22대 국회에서 법안 발의까지 개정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소방안전관리자를 학교장으로 선임을 해야 되고 의사결정권과 업무 지시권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행정실장이 6급, 7급일 수가 없다. 학생을 포함한 학교 구성원, 교직원 전체에 대한 감독직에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을 6급, 7급, 8급 하위직 공무원 노동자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세월호 이태원 참사, 각종 사회적 참사가 발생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주장했습니까? 적어도 의사결정권과 업무 지시권이 있는 사람은 관리감독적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책임을 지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총액인건비제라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구 정원 직급 조정 등에 대해서 총액인건비에 기초한 조직관리를 교육부에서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사람이 아까 전북의 사례를 말씀하셨는데 12월 11일 날 전라북도 교육청 소속 초처 초등학교에서 근무하는 입직 3년차 공무원이 자살을 했고 그 전에 공무원들도 자살하는 경우가 있고 지금 퇴직 러시가 일어나고 있는 것들이 교육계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총액 인건비 제도를 폐지하든지 아니면 기준 인건비 정도로 완화하든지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